그런데 이 고생을 마다 않고 자청하여 섬에 들어온 사람이 있습니다.
저요? 유월 달에 들어와가지고요. 이제 초짜예요.
어머니에게 홍어 일을 배우겠다며 들어온 박순미 씨.
아, 굳이 안 잘랐네?
어?
이것도 놔두고 요리만 잘라서 쓰고 이거 다 가만 놓고 그놈 썰으라고.
그냥 이거 썰면 안 돼?
죽어 안 돼. 아, 요리만 잘라. 이놈만 써. 그거 잘리지 말고. 장갑도 안 끼고 홍해를 쓰는 사람 나 생전 처음 봤네. 미끄러. 그냥 면장갑을 쪄야지. 그래야 안 미끄럽지.
아니, 알아. 애 때문에 그랬어. 이게 딸이니까 같이 살지. 시엄마면 서러워서.
어머니 하실 땐 쉬워 보였는데 직접 하고자 하니 모르는 것도 많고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도무지 쉴 틈이 없습니다. 아침 일곱 시에 열리는 경매 시간이 다가오자 속속 하역되는 흑산 홍어들. 흑산 홍어는 매년 백오십여 톤 정도가 어획됩니다.
홍해도 좋다.
좋아요?
홍해도 좋아. 이렇게 둥거리가 기스가 있으면은 이 상품이 아니여. 엎어놔. 이렇게 안 놓.
삼십 년 넘게 홍어 경매에 참여해왔다는 김정진 할머니.
이거 몇 킬로 나갈 것 같아, 엄마?
십이 킬로그램.
십이 킬로 나갈 것 같아? 이거는 사야 되겠네, 큰 게.
섞어주지.
엄마가 사면 얼마에 살 거야?
무조건 사야 될 게.
무조건 사야 돼?
응. 명찰가 더 무섭다, 야.
이제 어머니가 했던 경매 일을 순미 씨가 이어받으려고 합니다. 마리당 오륙십만 원을 호가하는 홍어기에 자칫하면 큰 낭패를 당할 수도 있죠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십오, 삼십. 이거 <laughs> 연습. 아, 그냥 홍어대학교를 갈 걸 그랬어.
가서 살 수만 있으면 경쟁에서 붙어가지고 사면 좋고 <laughs> 접대처럼 하나 사면 그러는 거고.
이번이 순미 씨의 두 번째 도전입니다. 벌써부터 쿵쾅대는 가슴.
그다음에 부러져 붙어 이거 이거 끼는 거야. 부러졌을 게.
도무지 종잡을 수 없는 가격 경쟁.
아직 이만 원이고.
여기요.
어머니의 도움을 받아 순미 씨가 조금씩 실력을 발휘합니다.
잘 사도.
순미 씨가 오늘 사들인 홍어값은 무려 천여만 원. 말 그대로 일취월장입니다.
아이고, 장갑을 벗어라. 아이고, 참말로. 그러다고 이래라니 내가 중대받아.
경매 잘 됐어요? 네. 몰라요. <laughs> 못 산 것도 있고요. 산 것도 있고 그래요.
많이 샀지? 일본은 샀지. 잘 산다, 야.
오늘 잘했어요?
처음에, 처음에 사도 잘 사.
늘 타박만 하시더니 웬일로 칭찬까지 해주시는 어머니.
장막을 크더라 나의 좁은 눈으로 이 세상을 더 보자. 창문을 열어라. 춤추는 산들 바람을 한번 또 느껴보자.
섬에서 그것도 홍어를 사고 파는 일이 얼마나 힘들다는 걸 어머니는 잘 알고 있죠.
가벼운 풀밭 위로 나를 걷게 해주세.
그래서 자식만큼은 대처해서 살기를 원했다는 어머니.
용과 새들의
좋은 데 시집가고, 좋은 곳에 살라고 유학 보냈지. 국민학교. 국민학교 사 학년 때 갔어. 속상해. 이거 살게. 안 하면 쳤어.
이런 엄마 마음을 모를 리 없는 딸.
우리 애들도 가르치고 솔직히 말해서 돈 벌러 여기 들어왔지.
다음 날 오후, 순미 씨가 갑자기 바빠졌습니다.
지금 중국 배 잡혀가지고 와가지고 우리가 이제 중매인들이 가서 입찰하러 가는 거예요.
우리 해역에서 불법 조업을 하던 중국 어선의 어획물이 해경에 의해 압수된 뒤 국고로 환수시키기 위해 급히 경매에 붙여진 것입니다. 이날 압수된 어획물은 백십일 상자 천구백 킬로그램 조기였습니다. 어머니의 허락도 도움도 없이 무작정 경매에 뛰어든 순미 씨. 값이 저렴해 싹쓸이하다시피 낙찰받긴 했는데
핸드폰보다는 좀 커.
그래서 오늘 좀 커요?
어.
잘 산 것 같아요?
잘 산 것 같아요. 저 가격 어떻게 사요? 중국 뱅게 그러지. <laughs> 우리 엄마가 샀으면 저게 우리 집으로 저렇게 안 와요.
그럼요.
다 주고 오지. 자기는 한 두 상자 갖고 오고 다 주고 오지. 어떻게 하냐. 사긴 샀는데 다 주고 올 걸 그랬나?
왜요?
일이 많은 게.
막상 일을 저지르고 보니 걱정이 앞섭니다.
그런 말은 안 하는데. 여보세요? 어, 이모는 다섯 개 사갖고 하나 팔고 네 개 가졌어. 그러니까. 응. 다 들어놨어, 여기 앞에다가. 많이, 왜 많이 샀냐고. 옆집처럼 살아 그러니까 왜 많이 샀냐 그러니까 됐다. 들으면 스트레스 받잖아. 엄마 뗀지 모르지.
그러나 이미 엎질러진 물. 그렇다고 손 놓고 마냥 걱정만 할 수 없기에 순미 씨 다시 힘을 냅니다.
나는 해야죠. 엄마니까. 인식아 엄마 안 놀아. 맨날 할머니 옆에서 논다고 생각하는데 엄마 안 논다 봐라. 하나도 안 논다.
바다는 늘 내어준다고 우리는 생각하죠. 그러나 그 속에는 어머니들의 애환이 있습니다.
이 추운 데서 홍어도 썰고 파리 모기한테 뜯기고 <laughs> 욕도 많이 먹고 <laughs> 우리 엄마한테 잘 사는 모습 보여주고 싶고 엄마.
열심히 사는 한 어머니도 흑산 바다도 순미 씨를 받아주겠지요.